안녕하세요. 올빼미택시입니다. 2024년 2월 매출 집계 한번, 마감 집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화면 같은 경우에는 제 매출 카드 승인 내역인데요. 이제 2월 1일부터 2월 29일까지 조회해보면은 일단 총 카드 승인 내역은 425건에 635만 9천원 정도 지금 매출 카드 승인 내역 한 거고요. 여기 대충 뭐 카드 현금 15만원 정도 하면은 한 650만원 정도 매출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총 영업금액은 대충 뭐 한 653만원 정도 되는데 2월달은 지금 뭐 한 9번 쉬어서 좀 많이 쉬긴 했네요. 2월달 같은 경우에는. 그냥 저도 뭐 한 템포 쉬고 가려고 그냥 뭐 쉬는 날은 그냥 과감하게 쉬고 일하는 날에 대신 좀 집중해서 하자라는 마인드로 2월달은 근무했고요. 2월달 같은 경우에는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출근하면서 하루에 그래도 30개씩은 어떻게든 찍으려고 10시간 근무하면서 좀 노력 많이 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2월달에 제일 힘들었던 날은 14일날 25만 7,700원 했을 때 요날은 거의 한 뭐 7시간인가 8시간 하고 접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제일 괜찮았던 날 같은 경우에는 2월 10일 날짜에 요날이 지금 딱 10시간 하고 41만 6천원 했으니까 시간당 거의 뭐 한 4만 1,000원 정도, 이 날짜가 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하여튼 2월달은 뭐 제 초반에 매출을 뭐 600 매출을 잡았는데 이 정도 했으면은 나름 그냥 쉬어가면서 근무할 때 좀 타이트하게 해서 그래도 괜찮게 마감했다고 제 자신이 그냥 평가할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지금 29일 날짜 이렇게 문자가 왔는데, 조합에서 문자가 온 건데 뭐 이제 간이과세 기준 이제 상향한다고 아예 이게 확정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간이과세 기준 금액이 이제 8천에서 1억 다시 400만 원으로 이제 딱 돼갖고, 그래서 이거 보면서 저도 그냥 2024년도 같은 경우에는 매출을 일단은 8천은 한번 넘겨보자라는 생각으로 일단 근무하려고 하고 있고, 지금 이제 3월 달부터 12월 달까지는 월 평균 일단 700 정도 매출 딱 잡고 하면은 8,000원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, 일단은 뭐 쉬는 날이라든지 이런 것도 조금 더 면밀하게 좀 조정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생각도 좀 더 해보고 해야 될 것 같긴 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뭐 2월달 마감은 이렇게 잘 했고요. 3월달에도 좀 더 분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